길이가 삼십육 센티미터인 끈을 잘라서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대. 이렇게 해서 여기 전체 길이가 몇 센치? 삼십육 센티미터. 이거 문제 파악 좀 잘해라. 얘 잘라가지고 두 개의 정삼각형 만드는 거야. 두 정삼각형 넓이의 비가 일 대 삼이 될 때 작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지. 작은 정삼각형 한 변 길이 구하라 그랬어. 자, 중학교 이 학년 닮음하고 관련된 거죠. 넓이의 비가 일 대 삼이라는 얘기는 뭔 말이니? length의 비는 몇이야?
일 대 루트
그렇지. length의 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거지.
루트 삼.
이해 가한가?
이건 생각을 했는데
왜요?
닮음.
넓이 비잖아.
아, 예.
어, 이해 갔어?
네.
닮은 비가 A, B일 때, A 대 B일 때, 넓이 비는 A 제곱 대 B 제곱이죠. 뭐 거꾸로 간 거죠.
네, 예, 예.
어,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이게 나오는 거야. 중학교 이 학년 때는 못 나오겠지. 넓이 비를 주고 닮은 비를 찾으라는 게 나온다고 한다면 제곱수로 나오겠죠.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가 일, 그럼 여기는 얼마? 루트 삼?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
네.
그러면 일하고 루트 삼 중에 누가 더 작아?
일,
일, 아니 루트 삼.
루트 삼이 더 작아? 일 점 엑스엑스인데?
일,
일.
일이 더 작죠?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
아,
물어볼게. 그럼 여기 일 길이랑 여기 일 대 여기 루트 삼이야. 실제 길이가 일이 아니야.
네.
알겠죠? 일 대 루트 삼인데 이거 하나를 접어서 정삼각형 만드는 거야. 이거 하나를 접어서 정삼각형 만드는 거라고. 그럼 작은 쪽에, 작은 쪽에 정삼각형 한 변 길이라고 그랬지. 그럼 니들이 궁금한 건 일 번 길이야, 루트 삼 번 길이야?
일 번 길이.
일,
일 길이 해야 되지, 일 길이. 그럼 전체가 삼십육 센티미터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삼십육 곱하기 비례 배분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지.
일 플러스 루트 삼. 아, 네.
이해 가한가? 멍 때렸지. 삼십육 곱하기 하은이 분모 얼마나? 하나, 둘, 셋.
뭐요?
하나, 둘, 셋.
일, 일,
하나, 둘, 셋. 하나, one, two. 날 보지 말고 칠판 보고 얘기해! 왜 멍 때려!
아닌가?
일 빼기 삼이지.
네.
Y.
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.
아, 네,
하나, 마 이지.
네,
여긴 얼마 곱해줘?
네,
맞아 안 맞아? 얘랑 얘랑 약분되지?
네,
얼마야? 마이너스 열여덟이지?
네,
그럼 곱하면 어떻게 돼? 십팔 루트 삼 빼기 열여덟이지?
네,
뭐가? 여기 부분이.
네,
둘 삼각형 작은 정삼각형 둘레가 십팔 루트 삼 마이너스 십팔이라는 얘기지?
네.
한 변 길이는 얼마야? 삼으로 나눠야 되잖아.
네.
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얼마다?
육, 육 루트 삼 마이너스 육.
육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라고 해서 정답을 써야 되는데 이게 왜 중난이도야? 이거 애들 많이 틀려요. 이거 중난이도 아니에요. 이거, 어, 이거 애들 많이 틀립니다.
상이에요.
이거 상난이도 같아요. C가, C까지는 아니고. 이거 애들 많이 틀려. 문제 파악을 애들이 잘 못해. 문제 파악. 선생님 하는 말 이해 가 안 가?
네.
내가 구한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. 알겠어요?
네.
연산이 안 쫓아오면.